여러분 안녕하세요. 궁통보감 추절기토 설명해 보겠습니다. 추절기토도 어, 교재 자체는 음, 신월, 유월, 술월 이렇게 따로따로 용이 정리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요. 신유, 술월이 전부 다 아, 계수와 병화를 용으로 하고, 술월은 이제 토가 단단한 시기이니까 갑목으로 소토를 해야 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늘 그랬듯이 따로 나누어져 있지 않으니까 신유술월을 이제 한자를 새기고 그리고 다음 강에 사주를 풀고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책은 백삼십 쪽부터이고요. 삼추기토 만물 수장지제 외허 내실 한기 점승 수 병화 온지 계수 윤지 불특 사야 차, 개, 능, 설금, 병, 능, 재금, 보, 토, 정신, 즉 추생, 지물, 함, 무의. 여기까지 먼저 하겠습니다. 계선병후 여기까지 먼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읽었는데요. 삼추의 기토는, 추절의 기토는 만물이 수, 거두어들이고 장, 저장하는 제하면 시절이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때라는 뜻이거든요. 만물이 거두어들이고 저장하는 때이니 겉은 허, 겉은 어, 허약하고 이렇게 해석할까요? 겉은 허약하고 속은 튼튼하다. 속은 실하다. 차가운 기운이 점차로 올라오니, 예, 찬 기운이 서서히 올라오니 수, 반드시 병화가 그것을 따뜻하게 하고 계수가 그것을 윤택하게 해야 한다. 그러면 이제 이 지자는 대명사인데요. 당연히 이제 삼추의 기토를 말한다라고 삼추의 기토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반드시 그래서 삼추의 기토는 병화가 땅을 따뜻하게 해주고 계수가 땅을 윤택하게 하여야 한다. 불특이라는 말하고 이제 아, 이 차, 근데 또 이를 빼고 불특 차 이러면요, 이것뿐만 아니라 이것도 뭐뭐 하다 이렇게 표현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것뿐만이 아니라 또 계수는 능, 설, 금, 금을 설기할 수 있고 병화는 금을 견제할 수 있으니 보, 토, 정신, 토의 정신을 보조한다라고 할까요? 토의 정신을 도와주니 곧 아, 추절에 태어난 물은, 그러니까 추절에 태어난 만물은 모두 다 다함자입니다. 다 무성하다. 그러니 계수가 먼저이고 병화가 나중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럼 이제 이로써 삼추의 기토가 뭐가 있어야 하느냐? 아, 처음에는 계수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차가운 기운이 올라오니까 아, 병화가 따뜻하게 해주어야 한다. 그런데 어, 늘 이제 생각을 하시면서 기토는 음간이고, 그리고 추절이라는 거는 금이 왕한 계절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토가 아, 많이 설이 되는 그런 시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오지는 않지만 음간이고 금이 왕한 계절이니까 설될 수 있으니까 아, 토가 금왕하면 좋겠다. 이렇게 이제 병신월에는 그렇게 생각을 하면 좋습니다. 다시요. 아, 먼저 그래서 계수가 먼저이고 병화가 나중이다. 이제 무토든 기토든 계수가 일단 천간에 있으면 먼저 타고난 선천자질이 있다. 그러니까 토가 일단 계수가 있으면 옥토, 아, 토에 습이 스며들어 있으니까 이제 옥토라고 하고요. 그래서 계수가 있으면 선천적인 자질이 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 삼추의 기토는 계수가 먼저이고 병화가 나중이다. 병계양투 안탑제명 혹 무계 유 양 병투자 이도 현달. 여기까지. 혹 무직 권고 혹 유병화 불견 임계 위 가도 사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먼저 계수를 후에 병화를 쓰는데, 병계 병화와 계수가 양 둘 다 투간하면 안탑제명, 안탑이라는 것에 이름을 올린다. 그러면 이제 예, 옛날에 과거에 급제해서 진사가 되면 어, 안탑이라는 곳에 이름을 써 넣었다라고 합니다. 아직도 그것이 남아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안탑제명이라는 말은 이제 과거 급제해서 진사가 돼서 이름을 올린다 이런 뜻이니까 안탑제명이라는 걸 숙어로 쓰면 과거에 급제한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혹 무계, 만약 계수가 없고 유, 양병, 병화가 두 개, 투, 투간한 사주는 이도, 다른 길로 가서 현달, 예, 다른 길로 가서 현달한다. 다른 길로 가서 아주 뛰어난 사람이 된다. 그런데 아, 계수는 없고 천간에 병화가 두 개 투간한 사람이 이도 현달인데, 만약에 혹 무직, 무관직으로 가면 권세가 높다, 권위가 높다.
혹 유병화, 병화가 있고 임계수를 만나지 못하면 위, 위하면 이다라고 해석해도 되고 된다라고 해석해도 되는데요. 가도사문이 된다. 가도사문이다 라는 말은 이제, 어, 가짜 선비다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 기토가 병화가 있으면은, 어, 정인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정인이니까 이제, 음, 신월의 정인이니까, 어, 공부를 하는 것 같지만 계수, 임계수가 없으면 토 자체가 윤택하지 못하니까 가짜 선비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시대에 보면은 병화가 두 개 투간하고 천간의 계수가 투간하지 않아서 이도 현달하는 분들이 대개 이제 이과 뭐 토목 이런 쪽에서, 어, 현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페이지를 넘길게요. 이제 조금 전에 뭐라고 했냐면 어, 병화는 투간하는데 임계를 만나지 못하면 그러면은 이제 가도사문이다 그런 뜻이잖아요. 그러면 가도사문이라는 건 가짜 선비. 그런데 그거 자체가 하는 말이 선비는 원래 이제 덕행이 뛰어나야 하는데 덕행이 훌륭하지 못하고 가도사문이니까 속일사자를 써서 이제 정직하지 못한 그런 가짜 선비다. 그러니 종, 종무 성실. 결국은 성실함이 없다. 그러니까 어, 기토가 병화가 있고 임계수가 추절기토가 없으면 결국은 가도사문이고 성실함은 없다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혹 유, 임계, 무병자, 의식 충족, 재능, 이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임계수는 있고 병화가 없는 사주는 의식은 충족하고 재능이 이이 하면 이제 어, 이게 종결어인데 몸할 뿐이다 이렇게 해석하거든요. 그러면 의식이 충족하고 재능이 있을 뿐이다. 의식이 충족하고 재능이 있는데 과거 급제하거나 어, 이제 출사해서 현달하지는 못한다 이런 의미를 내포하는 것이죠. 혹 지성금국 계 투유근 차인 가 가축 만민 부중 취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만약 지성금국, 이제 지지가 금국을 이룬다는 거는 사유축 이렇게 금국을 이루, 이루고 계수가 천간에 투간하고 계수가 유근, 근이 있는 것이죠. 그러면은 어, 지성금국, 지지가 금국을 이루고 계수가 투간하여 근이 있으면 차인, 이런 사람은, 이런 사람은 가축, 이제 집안의 가축이 만민이다. 그러면 이게 만이고요. 이게 낚싯줄 민이란 뜻입니다. 그러면 이제 만민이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 어, 튼튼한 낚싯줄 같은 그 실꾸러미로 동전을 이제 이렇게 묶었어요. 그러면 만 개의 동전 꾸러미처럼 가축이 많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 엄청난 부자다 이런 뜻이죠. 다시요. 혹 지지가 금국을 이루고 계수가 투간하고 계수가 근이 있으면 이 사람은 가축이 만 개의 동전 꾸러미처럼 많다. 그러니 부중, 부유한 중에 귀를 취한다. 그러니까 먼저 부자고, 부자가 되고 나서 이제, 어, 그 부를 납속하는 의미로 이제 관직을 취하는 것이죠. 혹 지사고 갑투자 부 핍갑자 고빈 혹 갑출 무 개 핍금 적덕가 전 과갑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만약 지지의 사고라는 건 이제 진술충미잖아요. 그래서 어, 혹 지지에 사고지가 있고 그러면 진술충미가 있고 이 말은 어, 추절의 기토가 근황하고 이런 의미죠. 그래서 혹 만약 지지에 진술충미가 있고 갑목이 투간한 사주는 부, 부자이다. 그죠? 핍, 갑. 핍이 이제 부족하다라는데 없다라고 해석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갑목이 없는 사주는 고, 외로울 고자고 가난할 빈자죠. 그래서 외롭고 가난하다. 만약 갑목은 드러나고 무계, 계수는 없고 핍감, 핍금, 금이 없는 사주는, 그럼요, 갑목이 투간했는데 계수와 금이 없어서 금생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면 적덕, 적덕, 덕을 쌓아서 가 할 수 있다. 온전히 과갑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음, 이제 금생수가 없고 갑목이 있으면 갑목이 정관이 있는 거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아, 적덕을 쌓아서 또는 조상이 덕을 쌓았으면 온전히 과거에 급제할 수 있다. 네, 그래서 궁통보감에서 항상 이제 아, 사주의 부족은 사주에 부족한 점이 있으면 이것은 이제 어떤 경우는 음, 풍수가 그리고 어, 적덕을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혹, 회, 화국, 무수구, 내, 대간, 대악, 지도. 만약 화국을 회 만나고, 그러니까 화국을 이루고 이렇게 해석해도 됩니다. 지지가 화국을 이루고 무수, 수가 아, 없어서 구하지 못하면 내, 내가 이의 내인데요. 이다라는 뜻입니다. 크게 간사하고 크게 악한 무리이다. 혹 병투 계장 우 금 파 유 선발 가 일임보 아, 부 여기까지 먼저 해석을 하고 가겠습니다. 만약에 병화가 투간하고 계수가 지장간에 감추어져 있고 그리고 우 만날 우자예요. 금을 만나면, 그럼 이제 금을 만나면 금생수가 추절이니까 가능하겠죠. 다시요. 만약 병화가 투간하고 계수가 지지에 감추어져 있고 그리고 금을 만나면 파, 자못, 꾀 이런 뜻입니다.
아, 자주 대개 선발이 있다. 선발이 되고 원, 도움이 있다. 그러니까 음, 지장간에 감추어져 있어서 금을 만나면 병화가 투간하고요. 그러면 이제 아, 선발이 된다라는 게, 이 선발이라는 뜻은 과거 관직에 선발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과거 급제하지 않고 관직에 선발이 될 수가 있다라는 의미고, 원, 주변의 도움이 상당히 파니까 상당히 어, 선발이 되어 도움이 많다. 가, 더해서 여기에 더하여 하나의 임수가 도우면, 하나의 임수가 아, 보호자를 하면, 그 다음에 보실게요. 임수가 부, 그러니까 병화가 투간하고 계수는 지장간에 감추어져 있고 금이 있고, 그러면은 이제, 어, 금이 있으면 선발이 되고 원조가 있다. 그러고 나서 다시 하나의 임수가 도우면, 하나의 임수가 도우면 부귀 강계였죠. 그러면 부자가 되고 귀하가, 귀하고 강계라는 거는 우리가 맨날 강계를 듣는 것이 비분강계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강계라는 거는 그 사람의 성격이 정의감이 아주 뛰어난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요, 아, 귀, 아, 부귀 강계, 부귀하고 정의감이 있고 유, 현, 성 있는데 현도 있고 성도 있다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은 현명함도 있고, 성이라는 거는 이제 소리성자인데 명예, 이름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현명함이 있고 명예가 있다. 견무투자, 주, 조, 흉액, 차, 빈. 여기까지 먼저 하겠습니다. 무토가 투간한 사주는 이 사주의 주인 주자입니다. 사주의 주인은 만날 조자죠. 만난다. 흉액을 만나고 차, 또한이란 뜻입니다. 또 차자니까요. 또한 빈, 가난하다. 네. 다음이요. 팔월 지성금국 병, 무, 정, 구, 출, 차인, 영정, 고, 고, 여, 득, 병투, 정장, 생, 기, 원신, 차인, 명, 괴, 천, 하, 오복, 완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팔월이 이제 팔월의 기토가 지지가 금국을 이루고, 그럼 팔월이면 유월이니까 사유축이 있다는 것이죠. 팔월에 기토가 금국을 이루고 없어요. 병화와 정화가 드러나지 않아서 구하지를 못하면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병정화가 금국을 견제를 해야 하는데 병정화가 드러나지 않아 구하지 못하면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제 영정이라는 건 정자가 우리가 정의, 어, 사람이란 뜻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영정하면 어떤 사람이냐면 야유, 야위고 마르고 여, 연약하다 이런 사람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야위고, 어, 연약하고, 그리고 고, 외롭고, 그리고 고, 고생한다. 이건 쓸 고자니까 고생을 한다입니다. 여, 만약입니다. 또 만약 득병투 정장, 병화가 투간함을 얻고 정화가 지지에 감추어져 있으면 생, 생한다. 기토를, 기토를 원신, 기토의 원신을 생하니, 그러니까 기토를 생해주니 이 사람은 명, 이름하기를, 아, 이게 우두머리 괴자예요. 그러니까 천하의 우두머리가 된다. 천하의 우두머리라고 이름을 하고, 이 사람은 다섯 가지 복이 완전한 사람이다. 네, 그러니까 이제 병화가 투간하고 정화는 지장간에 감추어져 있어서 기토를 잘 인성이 생해주면, 그러면 이 사람은 이제 천하의 어, 우두머리가 되고, 그리고 오복이 완전한 사람이 된다. 총지, 삼추기토, 선계, 후병, 취신, 보계 가지고요. 구월 토성, 의, 갑목, 소지, 여, 계, 작, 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총지 그러면 총괄해서 말하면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삼추기토를 총괄해서 말하면 먼저 계수를, 후에 병화를 쓰고 신금을 취하여 계수를 보좌한다. 구월은 토가 왕성하니, 토가 성하니, 의, 마땅 의자입니다. 마땅히 갑목이 그것을 소통해야 한다. 소통이니까 소토라고 해석을 하면 됩니다. 마땅히 구월은 갑목이 지, 지니까 대명사죠. 아, 구월의 기토를, 술월의 기토를 소토해야 한다. 여, 나머지는 다 작, 자기와 참작하여 용 쓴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참작하여 쓰면 된다. 구진, 전비, 윤하, 노록, 분파지계, 토응, 수, 갈 이렇게 나오는데요. 아, 구진이라는 말은 이제 여러분 그 어디든 구진이라는 표현이 나오면 이거는 토, 무기토를 가르친다라고, 가르친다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그 구진은, 음, 이제 이 구진은 우리나라에서는 사진이나 그림은 잘 안 나오는데요. 구진은 이제 상고시대에 어, 산해경이라는 책에서 나오는 그 상고시대의 여섯 가지 신을, 여섯 신을 마, 가, 가리키는데, 우리가 제일 잘 아는 신은 청룡, 백호, 어, 현무, 주작 이렇게 해서 사방신이 있잖아요. 내 방위를 지키는 신인데, 어, 구진은 가운데에 어, 토를 의미하고 가운데 중앙을 지키는 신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 다음에 이제 등사, 그래서 뱀 이렇게 여섯 신을 말하는데, 어, 중국의 바이두 백과사전을 가보면 거기서 구진이라는 걸 이렇게 찍으면 구진의 그 모습이 나와요. 네 발이 달렸는데 뿔은 사슴처럼 나 있고 날개도 있고 뭐 그런 어, 그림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진이다 하면 어, 토다 이런 의미고요. 구진, 토가 온전히 비, 갖출 비자이거든요. 그러니까 토가 온전히 갖추면 뭐를? 윤화를 갖추면, 윤화는 임계를 가르치잖아요. 그러면 이 임계를 가르치거나 아니면 또 임계가 있거나 아니면은 지지에 신자진 수국이 있거나, 그럼 온전히 했다 그러면 지지에도 있고 천간에도 임계가 있다 이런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어, 구진이지만 여기가 우리 기토를 하고 있는데 기토가 임계수가 다 있고 그러면 이제 수가 너무 왕하다라는 거를 의미하는 거예요. 기토가 임수가 있으면 반드시 임수가 쓸려가 버리거든요. 그러면은 어, 무토가 있지 않는 한, 임수를 막아주지 않는 한 어, 토가, 기토가 온전히 윤화를 다 갖추고 있으면 그러면은 어, 떠내려 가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런 사람은 어떻게 되냐면 기토가 임수가 왕왕하다라고 생각을 하면 노록, 어, 노동하고 록은 이제 바위 돌덩어리 록자예요. 그러니까 이제 길거리에서 돌을 주면서 열심히 어, 일을 해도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면은 열심히 일을 하고 노력을 해도 분파, 분파는 아, 이리저리 막 떠돌아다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떠돌아, 휩쓸려 떠돌아다니는 사람이다. 이렇게 구진이 어, 윤화를 온전하게 갖추면은 토가 아, 덩어리지고 수는 말라버린다. 이제 수가 말라버리게 되거든요. 떠내려가니까 수갈, 그러니까 토응 수갈, 토는 덩어리가 져버리고 수는 말라버린다. 그렇게 되면 이향 배정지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이향, 마을을 떠난다, 고향을 떠난다. 고향을 떠난다는 말이 마을 앞에 항상 마을 어귀에 우물이 있잖아요. 그 우물을 등지는 그런 부류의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마을을 떠난다, 우물을 등진다라는 말이 전체적으로 자기 고향에서 살지 못하고 고향을 떠나는 그런 사람이다. 기토가 임수에 의해서 휩쓸려 가기 때문에 그 땅에선 살 수가 없어서 떠나야 해요. 그래서 어, 이향 배정 지류이다. 구진득위 회재관 무충 무파 필연단 갑자 북방 인묘목 관, 교, 환, 공, 대, 금관 무기, 희, 해묘, 미, 위관 신자진, 위재 기, 형, 충, 살, 해.
여기서부터 보겠습니다. 구진, 토가 득위라는 건 여러분 지지에, 아, 지지에서 진술 충미를 얻는 것을 위를 얻었다라고 합니다. 또는 어, 득위를 지지에만 진술 충미를 얻은 것을 말하기도 합니다. 그럼 우리는 지금 어, 신유술 기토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득위가 이제 술월생이다라고 말을 해도 되고, 기토가 지지에 진술 충미가 있어서 근왕이다. 이 둘 다 어, 같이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토가, 토가 지지에 진술 충미를 얻고 위를 얻고 그리고 재관을 만나면, 재관을 만나는 건 이제 수와 목을 만나는 거죠. 그리고 무충, 충이 없고 또 파, 파가 없으면, 파괴됨이 없으면 반드시 이 사주 자체는 단, 뭐 이 단은 이제 단자가 바를단이라고 해도 되고 끝단이라고 해도 되는데요. 바르다 또는 단정하다. 저는 단정하다, 바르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요. 그럼 다시요. 신유술월의 토가 진술 충미를 얻고 재관을 수와 목을 만나면, 그리고 충이 없고 파가 없으면 반드시 그 사주 자체가 아, 바르다, 바른 사람이다, 단정한 사람이다. 갑자라는 것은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어, 기토 신유술을 하는데 갑자가 이렇게 나오는 걸 저는 그래서 어, 이 갑자를 갑자시를 의미한다라고 그냥 생각을 했습니다. 갑자 아, 년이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음, 그래서요 이제 갑자시이다. 그러면 갑자는 북방의 인묘목이고, 이 갑자라는 게 기토에게서는 관이고 여기서는 재이지만 갑자라는 것 자체가 수생목이거든요. 그럼 이제 수생목이라는 말은 어, 공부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갑자가 있으면 수생목을 해서 어, 이제 공부 잘해서 과거 급제해서 출세 영달이 좀 빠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갑자는 북방의 인묘목인데 이 관과 교, 교육이에요. 교육, 그러니까 교육, 가르침, 뭐 이렇게 저는 교육으로 해석을 했고요. 관과 교육이 둘러싸고 공, 돕는다. 둘러싸서 돕는다. 뭐를 하게 돕냐면요. 대가 진이다, 뭐 쓰다 이런 뜻이거든요. 착용하다, 금관을 쓰도록 돕는다. 아, 그래서 이제 갑자시라고 생각을 하고, 갑목 정관이 자수의 생을 받아서 수생목을 받으니 공부를 하고 그리고 과거 급제하는 의미로 이제 금관을 쓰도록 돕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기는 희, 기뻐한다. 해묘미를 기뻐하니 관이다. 관이 된다. 이렇게 해석해야 되고요. 또 무기는 신자진을 기뻐하는데 이것은 재성이다. 재주이다.
그리고 무기는 꺼려한다. 형, 충, 그리고 살이 해를 끼치는 것을 꺼려한다. 그러니까 형, 충, 살이 어, 해를 끼치는 것을 꺼려한다. 이렇게 예, 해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다음 강의에서 사주를 풀고 다시 한번 삼주기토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